오늘은 제가 11월 동안 구매했던 립 제품들 리뷰 데려와 봤어요. 제품들 관련 TMI와 새로 구매한 립브러쉬 사용한 발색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구매한 립은 메이시크 블러리즘 베이크 틴트 3종입니다. 인스타로 오래 소통해온 인플루언서 솔캉님이 제품 컬러부터 패키지까지 개발에 참여하신 메이시크와의 콜라보 제품으로 예쁜 베이스 립을 만들고 싶어서 시작하셨다고 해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컬러 테스트 해오셔서 그런지 컬러들이 정말 모두 유니크하고 예쁘더라고요. 세 가지 컬러 중 베이지 슈 컬러 발색인데 정말 색감 부드럽고 예쁘죠? 소량으로도 발색이 잘 되고 텍스처도 정말 부드러워요. 립 베이스로 사용하기 딱 좋은 색이에요. 메이시크 틴트 3종이 귀여운 게 컬러명이 다 디저트랑 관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블러리즘 베이크 틴트인가 봐요. <laughs> 두 번째 핑크 마카롱 컬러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컬러로 주위 반응이 가장 좋더라고요. 단독으로 바를 때도 가장 예뻤던 컬러예요. 세 번째 베이지 슈 컬러는 이름 그대로 부드러운 베이지빛 슈크림 같은 컬러예요. 세 컬러 다 베이스 컬러로 개발됐지만 단독으로 발라도 충분히 예쁜 컬러들이랍니다. 소량으로도 발색이 잘 되기 때문에 양 조절은 필수고 바르고 시간이 좀 지나야지 밀착되는 스타일이에요. 세 컬러 중 핑크 마카롱 립 발색 보여드릴게요. 우선 소량을 입술 안쪽에 얹어준 뒤 립브러쉬를 사용해서 발라볼게요. 7페이스 326호 스몰 컨실러 브러쉬로 인플루언서 아라님 공구로 구매한 제품이에요. 왜 립을 브러쉬로 발라야 하는지 써보니까 바로 알겠더라고요. 양 조절도 잘 되고 립 라인도 깔끔하게 발려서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 중이에요. 두 번째 구매한 립은 3CE 세 가지 제품들이에요. 블랙프라이데이 세일로 최대 70% 할인했는데 할인율 높았던 제품들로만 구매해봤어요. 첫 번째 베베컬러립밤 허쉬 컬러는 그냥 저렴해서 사봤는데 의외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컬러감이 살짝 라즈베리빛 핑크로 발색되는데 색감이 자연스럽고 촉촉해서 민낯용 립으로 좋더라고요. 두 번째 소프트 립라커는 전부터 궁금했지만 뭔가 정가 주고 사긴 싫은 제품이라 할인율 높을 때 써보자 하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리퀴드 립라커 제형으로 메이블린 슈퍼스테이 에뛰드 매트시크 립라커와 비슷한 제형입니다. 액체에 가까운 촉촉한 제형이지만 펴바르고 나면 매트하게 입술에 착 붙는 타입이에요. 제가 구매한 imposing 컬러는 화사한 핑크 컬러로 두루두루 쓰기 좋은 컬러더라고요. 펴바르면 피부에 착 밀착되어 지속력이 좋은 편에 속하는 틴트 제품입니다.
저는 원래 리퀴드 립라커 타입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립브러쉬를 사용해서 발라주니까 세상 예쁘고 편하게 바를 수 있더라고요. 립라커들은 조금만 두껍게 발려도 얼룩덜룩하게 표현된다든지 바르기 어려운 단점이 있는데 립브러쉬 사용하니까 양 조절도 잘 되고 얇게 바를 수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립브러쉬가 없으시다면 면봉으로 한번 도전해보세요. 얇게 바르니 묻어남도 줄어들고 남자친구도 입술 예쁘다고 칭찬하더라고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세 번째 립은 플래쉬 립틴트 vanishing coral 컬러예요. 이 제품은 올해 여름 신상인데 이 컬러만 할인율이 높아서 바로 데려왔어요. 오렌지빛이 강하게 도는 오렌지 코랄에 촉촉한 타입의 젤 틴트로 여러 번 덧바를수록 광택감이 살아나는 글로시한 제품입니다. 색감 정말 과즙미 넘치고 예쁘죠? 여름에 바르기 정말 좋은 컬러더라고요. 젤 틴트 타입으로 착색이 강력한 편이라 착색 강한 립 싫어하시는 분들은 주의해주세요. 메이시크 핑크 마카롱 컬러로 베이스를 발라주고 안쪽에 vanishing coral 발라봤어요. 부드러운 핑크 베이스에 쨍하고 촉촉한 오렌지 컬러 조합, 제가 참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플래쉬 립틴트는 팁 부분이 작은 편이라 양 조절이 잘 돼서 브러쉬 필요 없이 그냥 발라주기 편했어요. 세 번째로 구매한 립은 랑콤 압솔뤼 루즈입니다. 제가 구매한 컬러는 130, 생일 선물로 받은 컬러는 274예요. 장미 모양이 너무 예쁘고 디자인이 세련되면서 고급져서 백화점 냄새가 막 나더라고요. <laughs> 130 컬러는 쨍하고 화사한 코랄 레드 컬러로 귀여운 느낌의 컬러였어요. 네이버 뷰티윈도에서 제 생일날 딱 하루 동안 랑콤 15% 브랜드 할인이라서 이건 운명이야 라며 바로 구매한 제품이에요. 촉촉한 듯 매트한 텍스처가 엄청 유니크하더라고요. 두 번째 274 컬러는 제가 생일 선물로 친구에게 요청해서 받은 제품이에요. 웜한 말린 장미 컬러로 데일리 립으로 정말 좋아 보여서 선택했는데 제가 구매한 130보다 훨씬 마음에 들어서 파우치템으로 매일 들고 다니고 있어요. 컬러감 정말 예쁘죠? 어떤 메이크업에도 다 잘 어울리는 컬러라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274 컬러 립발색으로도 보여드릴게요. 인티마뜨 텍스처가 촉촉한 매트라 본통채 두껍게 바르면 은근히 각질 부각이 있어서 7페이스 총알 브러쉬 318호로 얇게 블렌딩 해줬어요. 브러쉬로 얇게 발라주니까 색감도 살고 텍스처도 예쁘게 표현되죠. 공홈 설명으로는 아주 차분한 느낌의 MLBB일 줄 알았는데 막상 발라보니까 너무 부드럽고 예쁜 컬러라 누구나 호불호 없이 사용하기 좋겠더라고요. 안쪽에 립스틱을 살짝 덧발라서 그라데이션 해봤는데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11월 동안 구매한 립덕후의 립쇼핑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내일도 늘웨이즈 안녕!